자, 이게 이제 세 시간 전에 에, 예약하고 에, 두 분이 조금 더 이제 식사하실 요리인데 한번 자 보시죠. 일반 그 홍어밥상이랑 저희 그 마들 참홍어에서 나오는 이 비주얼은 전혀 백 퍼센트 다릅니다. 예, 간매하면서도 깔끔하게 이렇게 요리를 해서 고객 감동을 위한, 에, 요거는 이제 날개회와 묵은지 그리고 미나리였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차적으로는 이제 이렇게 이제 볼살, 요거는 허리살, 요거 이제 꼬리살, 그리고 여기 이제 엉덩이살, 여기 이제 홍어, 에, 고환회, 그리고 여기, 에, 특수부위, 에, 겹살이라 할까 이렇게 됩니다. 요건 이제 이 인분을 했을 적에, 에, 국내산 홍어의 밥.